성씨가 박씨나 성씨나 정씨나 윤씨나 이 문씨들은 꼭 보셔야 돼요. 이 동영상을 꼭 보세요. 이 성씨라는 거는요, 뱃속에서 엄마의 모태에서 씨가 잉태되는 순간 무덤으로 갈 때까지 평생을 통해서 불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성씨만 딱 보고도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것이다 라는 거 한 7, 80%를 읽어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같은 해에 태어난 성씨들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올해 금년에 태어나는 아기들이 만약에 제일 흔한 성이 김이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쵸? 자, 이럴 때, 자, 김씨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어떠냐면 902 3, 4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자인 경우는 자식에 대한 애로사항이 있고 또 1, 2가 5, 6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남녀불문하고 처덕이라든가 재물운이 없고 부친덕이 없어요. 대신에 박씨는 어떠냐면 이 902 중첩돼 있어서 공부를 해도 이것저것 해도 자기 뜻대로 이루지 못하고 엄마가 두 분이라는 거는 결국은 가정환경이 안 좋다는 걸 나타내기 때문에 초년고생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고 또 일일이 중첩돼 있다는 건 굉장히 고집스럽고 이 1, 2가 또 4를 생해주기 때문에 자기 주관이 강해서 누구 말을 받아들이지 않다 보니까 문서가 없다라는 건 결국은 큰 돈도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 또 이 씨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3이 5를 생해주고 또 5가 7을 생해주기 때문에 머리도 좋고 재물운도 좋고 그리고 명예도 있고 여자 같으면 배우자덕도 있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올해 태어나는 아이가 어느 성씨에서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의 전체적인 그 배경을 우리가 미리 예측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올해 이렇게 태어나는 애, 예를 들어서 김씨라고 했을 때 여자인 경우는 이건 자식으로 인한 애로사항이 있고 부친덕이 없고 재물이 없는데 남자인 경우는 거기에다 처덕까지 없는데 그럼 올해 태어나는 김씨들은 다 이러냐? 아니라는 거죠. 이름이 이럴 때, 아니 성이 이럴 때, 이러한 흉한 기운을 갖고 있을 때 이게 이름에서 똑같이 재물을 극하거나 또 902 3, 4를 봐가지고 자식을 극하거나 이럴 때는 그러한 삶을 살아낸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에는 비록 이렇지만 이름에서 재물운이 좋다거나 또 자식운이 좋으면 이렇게 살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씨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요즘은 하긴 뭐 이혼 가정이 많다 보니까 뭐 엄마 성을 따르는, 그래서 개명을 하는 사례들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성은 바꿀 수가 없어요. 성을 바꾼다는 거는 뿌리 자체를 흔들어 놓는 거라 그거는 저 역시 권장하는 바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에서 이 흉한 기운을 특히 박씨나 윤씨나 성씨나 문씨 이러한 성들은요, 그 흉한 기운을 중첩된 게 흉했을 때는 흉한 기운을 이름 첫째에서 이렇게 억제시켜줌으로써 흉을 길로 만들어야지만 그 삶도 훨씬 더 윤택하게 변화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박씨성일 때 갑을년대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흉한 작용을 하냐면요. 4, 1, 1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모든 생각이 자기 생각에 똘똘 뭉쳐 있어서요. 누구의 생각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1, 2가 중첩되었다는 건 결국은 자기 고집불통으로 인해서 재물을 다 극할 수 있는 그러한 기운이 강하고요. 또 병정년에 태어났을 때는 이 중첩된 3이 6을 생해주기 때문에 재물적으로는 괜찮지만 이 3, 3, 3, 3, 3, 3이 중첩되어 있다는 건 남녀 불문하고 직업운이 약하고 또 배우자운이 여자 같은 경우 없는 거를 나타내요. 그리고 무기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8, 5, 5가 되면요. 5가 중첩됐다라는 거는 이거는 늘 머릿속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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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기 때문에 이 돈에 대한 욕구가 강해서 결국은 파재를 일으킬 수 있고, 남자들은 늘 머릿속에 여자 <laughs> 생각 때문에 그 온전한 부부 생활을 하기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경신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077이면 저거 7, 8이 중첩돼 있으면 여자 같은 경우는 간살혼잡이라서 배우자 덕이 없고 남녀 불문하고 이 직업 저 직업 자꾸 옮겨 다니기 때문에 뚜렷한 그 안정적인 직장을 갖지 못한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임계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영영이 중첩돼 있기 때문에 이 공부 조금 하다 말고 또 저 공부하고 저 공부하다 또 금방 실증 느끼고 다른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학문과 인연이 없고 또 엄마가 두 분이라는 거는 결국은 부모 덕이 없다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성이라는 건 초년을 나타내기 때문에 초년에 이러한 증상들이 있어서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사람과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하는 사람은 확연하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만큼 이 박씨성에는 앞서 같은 이러한 기운들이 발현이 되고요. 그래서 바로 저 중첩된 기운을 이름 첫째에서 억제시켜서 흉을 길로 전환해 줘야 되는 이 이치고요. 그리고 이제 윤씨는 이 갑을년대에 태어난 경우는 구공이 중첩돼 있기 때문에 똑같이 공부라든가 문서운이라든가 부모 덕이 없음을 나타내고요. 병정령일 때는 1, 2가 중첩돼 있어서 재물을 파재한다거나 부인하고 해로하기 어렵다거나 이런 강한 아집이 있을 수 있고, 무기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사삼이 중첩되어 있다 보니까 직장생활이라든가 배우자운 이런 게 부족하고, 경신년에 태어난 사람은 육오가 중첩됐기 때문에 재물인이라든가 남자인 경우는 배우자운이 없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임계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이렇게 7, 8이 중첩돼 있으면 배우자 덕이 없고 직업의 변동이 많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쭉 이렇게 박, 윤, 정, 성, 문 이걸 이렇게 쭉 적어놨듯이 저렇게 중첩된 기운은 안 좋은 걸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저 성씨들은 그러면 평생 살면서 그러느냐? 실질적으로 저런 성에 있을 때 이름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게 되면 결국은 그러한 방향으로 가는데요. 그래서 이름이 중요하다는 거야. 바로 이러한 흉한 기운을 이름 첫째에서 이걸 잘 제압해 줌으로써 이렇게 흉한 기운을 좋은 기운으로 바꿔주는 게 바로 이름인 거거든요. 우리가 이 성은 그냥 하나의 본체라, 몸체라고 생각하면 돼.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몸과 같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타고난 사주팔자 같은 거라면 이거 이름은 바로 형체예요. 우리 이 몸에다가 어떤 옷을 입히느냐에 따라서 내가 돋보일 수도 있고 더 남루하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이름인데, 그래서 이름은 이름이 좋고 나쁜 거에 따라서 그 사람이 타고난 사주가 아무리 좋더라도 이름이 나쁘면 그 나쁜 이름 때문에 좋은 사주를 타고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에서 불러주는 기운에 따라서 자꾸 그 사람한테 흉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래요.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제가 대통령이 된다 그랬는데 안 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궁금해서 물었다는 사람 있죠. 그분이 이제 두 가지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바로 왜 이재명이 안 되었는가, 그거에 대한 질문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삼성의 이건희 같은 경우 이제 그 사람이 그래도 나름대로 공부를 좀 했는지 <laughs> 왜 이재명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름을 풀어봤을 때 안 좋은데 이 사람이 왜 오늘날 이렇게 가장 그래도 우리나라의 최고의 재벌이잖아요. 이걸 질문하길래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은 그냥 금수저가 아니라 태어나길부터 아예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난 사람이다. 그렇지만 이재용이라는 이름이 흉하다 보니까 어떠냐, 삼성가에서 감옥에 들락달락한 사람은 이재용밖에 없고, 그 사람이 뭔가 일을 하는 것마다 옛날에 어떤 변호사가 쓴 책을 저도 잠깐 봤는데 이재용이 하는 것마다 안 됐을 때 그걸 계열사에서 그걸 메꿔주는 그러한 그 메꿔줬다는 일을 내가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그 책을 본 적이 있다. 타고나기를 워낙 <laughs> 재벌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잘 나간다 하더라도 이름이 흉하니까, 이름이 안 좋으니까 봐요, 이재용.
결혼에 일단 한번 실패했던 게 이름에 있는 그대로 1, 2가 중첩되어 있으면 그래요. 결혼에 한번 실패한 것도 이름의 영향이고 뭔가 하고자 계획했던 것들이 잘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것도 이름에서 자꾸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이고 또 교도소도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것도 그 이름이 흉한 기운 탓이다 하고 제가 설명을 해줬어요. 이와 같죠. 이름은 하나의 이렇게 형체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돋보이게 하느냐 안 하는 게 이름에 달려 있거든요. 내가 아무리 부자로 태어났고 좋은 사주라도 이름이 너덜너덜하면요, 그 빛깔이 안 나요. 근데 내가 비록 타고나기를 굉장히 돈이 없고 가난하고 궁핍한 그러한 사주를 타고났더라도요, 옷이라도 잘 입고 있으면, 다시 말해서 이름이라도 재물이 있고 배우자운이 있고 이렇게 좋게 잘 지어놓으면 남들이 나의 그 초라한 모습, 타고난 사주들이고 궁핍한 모습으로 보지 않고 입혀져 있는 이 모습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게 다르다. 이게 바로 이름의 역할인데, 이 이름의 역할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거는요, 우리나라 성명학에서는 그 어떤 성명학으로는 이거를 보완이 안 돼요. 우리 구성 성명학만이 이게 보완이 돼요. 왜 우리 구성 성명학만이 보완이 되느냐? 바로 구성 성명학은 파동 성명이자, 파동 성명도 어느 업계에서 이렇게 개발한 게, 연구한 게 있는데요. 그거는 파동 성명이라 해도 안 돼요. 왜? 자음각권 소리가 정작 안 나거든요. 모음에서만 소리가 나요. 그래서 파동이라는 그 용어 자체도 쓰면은 안 되는. <laughs> 근데 우리 학회는 자음과 모음이 다 결합됐기 때문에 완전한 소리체예요. 그래서 완전한 파동 성명인과 동시에 이거를 제가 사주 푸는 방식을 그대로 성명학에다 접목을 시킨 거기 때문에 바로 사주 성명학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사주에 없는 것을 이름에다 보완해 줄 수 있는 거는 우리 구성 성명학밖에 없어요. 오늘날 많은 작명가들이요, 그 이름에다 당신은 뭐 사주에 금이 없어서 한문을 고를 때 세금변을 놓고 불이 없을 때는 불화변을 놓고 이런 식으로 짓는데, 그거는 정말 그건 정말 근거 없는 얘기고요. 그건 아예 근거 없는 얘기예요. 그나마 그거 가지고 <laughs> 우리나라 작명업계가 한 80%가 그 작명법을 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건 정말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름을 제가 다 분석해 봤을 때 노무현 대통령 이름 하나만 그 획수가 완벽하게 잘 맞고요. 나머지는 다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우리 구성성명학은 바로 사주 성명학의 원리를 그냥 성명학에다 접목을 시킨 거기 때문에 사주에 재물이 부족하면 이름에다 재물이 풍성한 배합을 놓으면 그 이름으로 인해서 그나마 재물운이 향상되고, 사주에 배우자운이 없게 태어났으면 이름에다 배우자운을 좋게 집어넣으면 그 불러주는 이름에 따라서 배우자운이 보완되는 이러한 원리로 된 성명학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름은요, 하나의 형체, 그 사람을 빛내주는 그러한 역할이 바로 이름이기 때문에 이름은 매우 중요하고요. 특히 성씨가 박씨, 성씨, 윤씨, 정씨, 문씨 이러한 분들은 성 자체가 흉한 기운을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동영상을 보시고 자기 이름을 한 번쯤 상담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아시겠죠?